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대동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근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얘가 왜 양봉이 나왔을까? 뭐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밀려 내려가는 모습이 연출되었는데 얘는 오히려 조금 버텨주는 느낌이 나왔죠. 오히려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들어가주는, 우리가 매수하려고 했던 이 영역 라인으로 들어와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 이게 왜 올라갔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은 이거인 것 같아요. 예, 피비알이 일 점대라는 거, 일 점 영칠이라는 거. 우리나라 정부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일본에서 저 피비알을 가지고 경기를 부양, 뭐 주식을 부양했다 라는 뉴스를 듣고 이거 그대로 따라해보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직접적으로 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기준을 만들어 놨습니다. 얘네들이. 이게 뭐예요? 피비알이 일 이하면 저평가야 라고 일단 정부가 딱 박아놓은 거예요. 주식하는 시장에, 주식시장에다가. 그러다 보니까 일 이하의 종목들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시장이고, 어? 내가 매매했던 것들이 오인데 육인데 칠인데 십인데 이십인데 얘네들 뭐예요? 다 이렇게 거꾸라지고 있다라는 거죠. 정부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윤석열 정부가. 근데 대동은 뭐예요? 얘가 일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고평가라고 하기도 그렇고 저평가라고 하기도 그렇고 애매한 위치에서 뭐가 물량이 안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죠. 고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 이 피비알이 높은 애들은 전반적으로 코스닥의 종목들 중에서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꽤 커요. 예, 한 이틀, 이틀 삼 일 정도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필요한데 얘네들은 어디 간 거예요? 윤석열 정부의 흐름에 따라서 코스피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코스피 피비알이 일 이하인 종목들로. 시장을, 어, 코스닥 시장을 망쳐놨죠. 예, 재미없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참 뭐 어찌되었던 간에 대동은 일단은 정부가 요청하는, 정부가 요구하는 일 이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요 정도 언저리에 있고, 그 다음에 농기계 쪽, 그 다음에 로봇 쪽으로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는 도망칠 필요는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에서 위치가 된다, 반등이 나온다. 일단 일 차적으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라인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이런 식으로 질질질 끌고 올라가면은 여기서 물량을 조금 정리해둘 필요도 있겠죠. 시장이 이렇게 개판인데. 예. 근데 물론 여기서 굉장히 많이 밀린 상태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갈 때 여기서 물량을 일부라도 조금 정리해서 좀 가볍게 만들어 놓을 필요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얘가 한번 슈팅이 나올 때 굉장히 급하게 올라가는 놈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가 미리 걸어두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팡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만 구천 원, 이만 원을 일단은 이분의 일 정도는 정리할 수 있는 구간으로 세팅을 해 놔야 된다는 얘기죠.
주가가 딱 올라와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눌림을 받을 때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절반 정도 정리하고 나머지는 요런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따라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얘가 만약에 밀리면 뭐 제가 뭐라고 했죠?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만약에 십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밀리면은 아, 얘네들 외인들 기관들이 물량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정부가 지침을 해준 것처럼 일 이하의 저평가 종목으로 들어가려고 이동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의심을 해볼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얘가 이 정도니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얘는 조금 버텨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희가 이십오 퍼센트를 이런 시장에서도 매주 달성을 하고 있잖아요. 이번 주도 당연히 달성을 했고 다음 주도 당연히 달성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무료 종목 신청 눌러주시고 저희랑 같이 일주일 동안 매매해 보시면 돼요. 이거 챙겨가고요. 저희가 상반기에 역대 최고가를 찍을 수 있는 종목군들 저희가 몇 개 세팅을 해놨거든요. 요것도 저희가 보내드릴 거니까 한 유월, 오월 정도까지는 요거 가지고 매매해 보셔도 재미있을 겁니다, 시장이. 자, 그뿐만 아니라 뭐 일단은 시장은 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일 이하의 종목은 저평가야라고 이미 딱 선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도 해봐야죠. 예. 그래서 코스피 중에서도 일 이하의 저평가에 해당하는 종목들 중에서도 배당이든 뭐든 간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이렇게 부합을 해갖고 괜찮은 종목들을 뽑아놨어요. 이거 다음 주에 매매할 거예요. 여러분 무료 종목 신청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